주전자냐 주가 안, 안 간다고 침울해하지 말자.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대대방같습니다. 자, 주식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제넥신, 어 너무 좀 바닥에 있네. 우리 제넥신, 너 이 바닥에 있지 마 보면서, 자, 다시 한번 터닝을 좀 굉장히 좀 세게 해주는 에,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어, 뭔가 뭐 저스트 필링 나오면 또 굉장히 어떤 좀 세게 에, 주가에 있어서 또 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또 어, 나올 수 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바닥선에서 어, 강하게 올려준, 그래서 제넥신에 대한 부분 형들아, 음, 뭐 최근에 보면 예, 다가온 이런 어떤 어, 에스모, 어, K바이오에 쏠리는 어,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자, 세계 삼 대 암학회 중 하나로 꼽히는 유럽 종양학회에 대한 다음 달 열린다. 그래서 다양한 국내 회사가 연구 데이터를 공개할 예정에 있고요. 그래서 한국 바이오 기업들이 눈에 띄는 성과물을 내놓을 수, 어, 우리, 우리 뭐 제넥신 뭐 굉장히 어떤 좋은 어떤 부분. 그래서 어, 이제 나오지 여기서 보면 형들아, 유럽 종양학회에서 자궁경부암 이상 최종 결과에 대한 부분을 구두로 발표한 어, 이런 부분이 또 어, 나와주면 또 어, 강력한 모습 이제 좀 보여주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 보면 제넥신은 자궁경부암 치료용 디옥실리보 핵산의 백신 어, 지엑스 일팔팔이의 키트루다 병용 임상 이상의 최종 결과가 어, 유럽 종양학회에서 구두로 발표된 어, 이런 어떤 부분의 채택, 이런 거를 기대하고 있죠. 그래서 어, 유럽 종양학회에서 다음 달 구일부터 십삼일 프랑스 파리에, 어, 프랑스 파리 정말 어떤 어, 봉주루 봉주루 나라, 어, 굉장하죠. 그래서 프랑스를 좀 제가 어, 고등학교 때 에, 그 선택을 했는데 봉주루밖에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교육에 대한 어떤 한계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미국 임상종양학회에 대한 부분, 함께 항암 관련된 세계 최대 규모의 학회가 되는 이런 점에서 발표는 임상에 참여하는 이런 이성종 서울성모병원 교수가 하는 육십 명 대상으로 이상 최종 결과를 공개하고 이후 전문가들의 토론을 진행하는 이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지엑스 일팔팔이는 디엔에이 기반 치료 백신이 되는, 그래서 어, 자궁경부암의 발병의 주요 원인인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십육형과 십팔형 생성되는 암 유발 단백질 이십육과 이십칠에 대한 이런 어떤 항원 특이적인 T세포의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어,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키트루다는 면역 관문 억제제로 T세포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지엑스 일팔팔이의 병용 투여 시 T세포 선별이 쉬워서 더 높은 효과를 이렇게 줄 것이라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을 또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어, 제넥신 대표는 이번 임상 이상을 마친 뒤 식품의약품 안전처의 조건부 허가 신청을 위한 절차에 도입할 것이라는 아, 이런 점. 그래서 재발성 전이성 말기 경부 자궁경부암의 환자에게 에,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는 이런 부분을 기대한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뭐, 어, 착착착 좀 나와주는, 예, 부분이 또, 예, 그, 좋은 모습이 좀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뭐 주시장은 그 파월형의 어떤, 예, 어, 그 금리 인상 때문에 지금 굉장히 어떤 똑당한, 그래서 뭐 긴축 기조를 확인하면서 어, 물가 안정 실패 때 더 큰 고통이라고 하면서 금리 인상을 굉장히 한다는, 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인플레이션을 마흔세 번을 외쳤대요, 보면. 그래서 내년 상반기 금리 인하 기대에 찬물을 이렇게 해서 월가도 매파적인 평가에서 더 높은 수준의 금리 더 길게 유지하면서 칠십 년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어, 이런 부분. 음. 이 파월 형이 계속 이러고 있네요. 그래서 자, 보면 제넥신, 어, 다시 한번 좀 좋은 모습 보여줘야지. 그래서 자, 보면 멍거 형이 얘기했던, 자, 우리는 에, 모든 기업의 예, 가치를 정확하게 에, 추정하는 시스템이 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거의 모든 투자를 너무 어려움 서류, 서류함에 에, 넣어두고 쉬운 투자 몇 건부터 삿샅이 살펴봅니다. 정말 어떤 엄청난 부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대다수 모르는 게 태반인데 확률 제일 높은, 그러니까 이 멍거 형이 얘기했던 물고기를, 어항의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나는 에, 보면 어, 뭐 이렇게 물고기가 어, 있으면, 에, 물고기가 있으면 어, 여기에서 어, 물고기, 어항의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물을 빼는 것부터 시작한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것부터 모르는 것부터 쫙 뺀다는 거죠, 보면. 그래서 우리는 모든 기업의 가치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시스템이 없다. 그래서 거의 모든 투자를 너무 어려움에, 예, 그러니까 여기서 거의 모든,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러다가 어, 쉬운 것부터, 어, 쉬운 것부터 한다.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래서 어, 투자에 있어서 어, 많은 종목을 아는 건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어, 어, 종목을 이해하는 게, 예, 정말 어떤 중요한, 예, 그런 어떤 포커스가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네요. 보면 음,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필립 피셔 형이 얘기했던 어, 요 점도 함께 보면요. 자, 작은 계좌에서 작은 손실을 통해 배워라. 오, 그렇죠. 우리가 항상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떤 작은 손실을 통해서 배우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작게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자, 날씨가 아주 뭐 가을이네 보면. 어, 이제 가을인데 우리 제넥신 어 이제 어, 보면 유럽 종양학회에서 좀 멋지게 좀 발표 잘해갖고 주가가 막 컨텐츠 보내갖고 막 어, 앞으로 치고 나갔으면 좋겠다. 제발 좀 보면 어, 현대가 뺀자고 뺀자고. 어. 또 좋은 좋은 순간도 또 오겠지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주봉에서 이만 팔천육백 원 어, 고 하단선과 어, 요런 어떤 하단선에서 음, 요런 어떤 하단선에서 어, 다시 한번 어, 거래량이 이, 터져주면서 형들아, 음, 주가에 있어서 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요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월봉에 대한 부분과 음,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주봉에서 어, 워낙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음, 이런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도 어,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죠, 보면. 예, 그래서 아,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컨텐츠 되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어, 부분. 그래서 어, 워낙에 제넥신이 주가에 있어서 과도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좀 좋아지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